헉, 아직도 시끌시끌. 선생님들은 다 기다릴 거예요. 우리 예쁜 전도사님도 기다릴 거고요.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.
하나님, 유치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성껏 열심으로 유치부 예배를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말씀. 아멘. 우리 유치부 찬양대 찬양이 있겠습니다. 아멘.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.